음.
놓치지 말고 확인해라.
링이 가깝지 않아.
알립니다. 퍼스트 블러드입니다.
퍼스트 블러드다.
적 쉴드가 깨졌어. 적 공격 중.
뭐로 쏘는 거야?
45초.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한다.
마스크 쏜다.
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.
뭐임?
적을 하나 더 쓰러뜨렸다. 레벨이 올랐다. 이제 어떤 게 적 발견.
어디 있는데 그래서.
멀다.
분명히 배달의
적 하나 처치.
테르밋 던진다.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적의 적이다. 묶어주지.
<clears throat>
잡.
아씨.
먼 곳에 적이 있다.
응?
깰만 했어.
근데 나도 발소리 들리네?
난동꾼 발견.
찾았어요.
아.
형 딱 저기 있어요. 아니, 야, 씨.
진짜이네.
뭐, 나랑 눈 마주쳤니?
구속하겠다.
아니 50m 밖에 있나 보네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내가 하고 싶은 건데.
공격받는 중이다. 쉴드 고갈.
아. 잠깐만.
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.
아 뭐야, 옆엔 뭐야?
응?
어?
제 시야에서 실드 충전 중.
공격받는 중이다.
응? 확인.